이번 시간에는요, 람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람다는요, 자, 코틀린은 함수의 매개 변수로 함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때 람다라는 문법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함수를 호출할 때 함수를 넘겨주면 함수 내에서 매개 변수로 들어오는 함수를 호출할 수가 있습니다. 문법이 이렇게 되는데요. 자, 예제를 만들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reate new project 해주시고요. 자, Kotlin jvm 골라주시고 next. 얘는 람다라고 하겠습니다. 자, 프로젝트 이름은 람다라고 하도록 하겠고요. 자, finish 누르겠습니다. 자, 에스알씨에서 마우스 클릭, new에 코틀린 파일 골라주시고요. 얘는 람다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 자, OK 눌러주시고요. 자, 메인 함수 만들겠습니다. function main 해주시고 args array의 string. 자, 메인 함수 만들어 주시고요. 자, 먼저 함수를 하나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 어, 함수를 매개 변수로 받는 함수인데요. function 에프원 에이원. 자, 매개 변수의 이름은 에이원이라고 해주시고 괄호 열고 닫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자, 에이원이라는 매개 변수는 함수를 받겠다고 한 건데요. 여기는 매개 변수를 작성하는 곳입니다. 매개 변수를 받지 않을 거기 때문에 비워뒀고요. 여기는 반환 타입을 작성합니다. 어, 반환 타입이 없을 경우에는 uninit을 작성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여기 그래서 에이원 이렇게 호출하는 코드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메인에서 에프원으로 호출할 때 함수를 넘기도록 할 텐데요. 에프원 함수의 에이원이라는 매개 변수는 매개 변수가 없고 반환 타입이 없는 함수를 어, 매개 변수로 받겠다라고 한 겁니다. 그래서 에프원이라는 함수로 호출할 때 에이원이라는 매개 변수에, 자, 매개 변수도 없고 리턴 타입도 없는 함수를 이런 식으로 넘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닫는 블록을 밑으로 이렇게 내려주시고요. 여기 안에 필요한 코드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함수가 호출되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요. 자, 에이원, 어, 에프원 함수로 호출할 때 에이원 매개 변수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 부분. 자, 이 부분이요. 이 부분이 요 A로 전달이 됩니다. 자, 얘는 매개 변수가 없고 반환 타입이 없겠다고 했기 때문에 이 함수에는 매개 변수도 명시하지 않았고 반환 타입도 명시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함수 부분이 에이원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이렇게 에이원을 통하시면은 이 함수를 호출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실행해 보시면은요.
자, 실행을 해보시면 자, 이렇게 어, 함수가 호출이 되어서 메시지가 출력된 걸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이번에는 매개 변수를 받는 함수를 어, 받도록 할 텐데요. 자, function 에프투 에이원이라고 해주시고요. 자, 받으실 매개 변수를 어, 이 괄호 안에다가 명시해 주시면 되시는데요. 타입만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아직 반환 타입은 안 할 거기 때문에 uninit 해주시고요. 자, 이 함수는 자, 아, 에이원이라고 할게요. 자, 에이원이라는 매개 변수로 매개 변수를 두 개를 받고 반환 타입이 없는 함수를 만들게 어, 받겠다라고 한 겁니다. 그래서 에이원으로 호출할 때 백과 이백을 이렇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개 변수 두 개를 받는 함수를 매개 변수 두 개를 받는 함수를 매개 변수를 받기 때문에 함수 호출할 때 값 두 개를 호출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에프투를 호출할 때요. 에이원은 자 해주시고 여기다가 매개 변수를 자 이렇게 괄호 열고 넣어주시고요. 얘는 매개 변수 두 개를 받죠. 그래서 x라는 이름으로 integer 타입, y라는 이름으로 integer 타입 이렇게 작성을 하겠습니다. 해주시고 코드는 화살표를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여기 밑에다가 필요한 코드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println 에프투가 전달한 함수가 호출되었습니다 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println 자, x는요 x, 자, println y는 y 이렇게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요. 그래서 보시면은 자, 에프투를 호출할 때요. 어, 여기서부터 이만큼입니다. 자, 여기, 아, 여기, 자, 에프투를 호출할 때 이렇게 전달하게 된 겁니다. 즉 에프투를 호출할 때 요만큼입니다. 요 함수를 일로 전달을 한 거고요. 그래서 에이원으로 호출할 때 백과 이백을 넘겼습니다. 그래서 백은 x로 들어가고 이백은 y로 들어가서요. 여기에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실행해 보시면은 이렇게 어, 함수가 호출이 되고 백과 이백이 출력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다음에는 반환 타입을 가지고 있는 함수를 만들어 볼게요. 에이원 integer integer 해주시고 반환 타입은 integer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이렇게 해주시고 자, 이렇게 그리고 에이원. 자, 그래서 자, 에이투는요. 에이원으로 호출하면서 백과 이백을 넘기겠습니다. 그래서 에이투를 여기서 호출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에프삼이라는 함수는요, 매개 변수로, 어, 에이원이라는 매개 변수로, 어, 매개 변수 두 개를 받고 반환 타입, 반환 값을, 반환 값이 있는 함수를 매개 변수로 받겠다라고 한 겁니다. 그래서 백과 이백을, 어, 에이원으로 호출할 때 백과 이백을 넘긴 거고요. 얘가 반환하는 값을 에이투에 담아서 출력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에프삼으로 호출할 때는요, 에프삼으로 호출할 때는 매개 변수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어, 매개 변수 두 개를 받고 반환 타입이 있는 함수를 만들어 주시면 되시는데요. 자, 화살표 그냥 이렇게 작성해 주시고 밑으로 내리시면 됩니다. 내려주시고요. 여기다가 x 더하기 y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자, 그러면 어, 여기에서 넘겨준 백과 이백이라는 값이요. 각각 x와 y에 들어가고요. 여기서 그냥 x 더하기 y만 했죠. 뭐 리턴이란 구문을 안 썼습니다. 자, 근데 실행해 보시면은 여기가 삼백이 출력되는 걸 보일 수가 있으십니다. 이 매개 변수를 가지고 있는 함수를 받을 때는요, 제일 마지막에 작성한 수식의 결과값, 이 제일 마지막에 작성한 수식의 결과값이, 예, 반환이 됩니다. 제가 여기다 만약에 a 마이너스 y 이렇게 작성했다고 한다면은요, 자, 실행해 주시면 마이너스 백이 전달이 됩니다. 즉 이백, 백과 이백이 전달이 돼서 여기에 백과 이백이 들어가는데요. 제일 마지막 수식의 결과값이 반환 값이 반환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에이삼, 에이원은요. 자, x, 또 해볼게요. integer, integer 해주시고 x 마이너스 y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번에는 x에서 y를 뺀 값을 반환을 하는 함수를 전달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행해 보시면은 삼백과 마이너스 백이 출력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지금까지 람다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람다는 매개 변수를 받는, 즉 매개 변수로 함수를 받는 함수를 의미를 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함수를 호출할 때 직접 함수를 넘겨가지고요, 어, 그때그때 필요한 코드를 여러분들이, 어, 처리할 수 있도록, 어, 할 수가 있으십니다. 자, 람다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